어? 맞네? 생각해보니까 나 왁굳 세트다. 왁굳 형! 나에게 힘을 줘! 형 무기로 1등 먹을게! 아자! 겁나 안전하게 해야겠어. 그리고 이거 먹으려고 했지만 세게 박아서 먹어요. 이거는 무조건 차를 살리는 느낌으로다가 가는 게 좋겠군. 쇼. 쇼. 이거 딱 유튜브 각 재야지. 됐어. 그 다음에 여기서 딴총 있지 않았나? 딴총, 딴총, 딴총. 아, 이거 먹었을 때 딱 그, 딴 먹었을 때 딱 그거 했어야 됐는데. 아, 정신 놓고 있었어. 이렇게 하면 되겠다. 아, 이거, 이렇게 하면 되겠다. 채팅창에 그거 올려주세요. 왁굳 세트네. 여기 올려주세요. 아, 아무나. 어? 맞네? 생각해보니까 나 왁굳 세트다. 이번 판 유튜브 각. 유튜브 각. 집중, 집중, 집중. 좋아, 좋아, 좋아. 집중. 와, 이거 진짜 이거. <laughs> 왁굳 형! 나에게 힘을 줘! 딱, 딱. 나에게 힘을 줘! 내가 열심히 해서 형 무기로 1등 먹을게! 아자! 됐어. <laughs> 됐어. 아, 좀 쉬자, 이제. 아, 힘들어, 힘들어. 아, 인생. 아, 인생.
오청자 연기 잘한다.
<laughs>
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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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왁굳 세트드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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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
아니, 여기는 어차피 잘리는 부분이라서, 예. <laughs> 이거 잘려요. <laughs> 오케이. 이게 예. 약간 이렇게 조금 대기하는 부분 좀 잘리거든. 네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가. 왜 이렇게 뭐야, 왜 이렇게 빨리, 빨리 가야 돼, 빨리 가야 돼.
야, 이거는 아파트 붙여야 돼. 야, 아파트 뭐 이거 왼쪽 거 붙일래 그냥? 그래. 가자. 여기 갈래. 아니야, 여기 뭐 아니야. 어, 뭐야, 보급이 왜 여기 떨어져 있어? 뭐야? 뭐 먹어? 먹어? 이야! 탭! 탭. 야, 이거 개오바였어, 솔직히. 인정? 개오바였어. 안 깼는데 다 박아. 야, 뭐 애답을 버렸다고? 이건 다시 먹으러 가야 된다. 인정해. 인정이야? 인정이야? 먹으러 간다, 나. 오케이, 성공했어.
왁굳형 하던 게 1분 전이다 오리나.
맞다. <laughs> 아, 맞다. 왁굳형, 미안해. 나 더 좋은 총이 생겼어. <laughs> 미안해. 다음에는 어그로 나와. <laughs> 다음엔 어그로 나와.
오케이. 좋아. 시야는 나쁘지 않군. 하지만 수류탄이, 연막탄이 하나도 없어. 이거 여차하면 게임 만들어야 된다. 아, 아까 그거 가져올 걸 그랬나봐. 잠깐만, 이거 문소리 어디야? 들어온 거야. 1층인 것 같아. 자, 이거를 내가 잡아내야 편하게 해요. 자, 이렇게 잡아주고 바로 안으로 들어가서 점프! 그 다음 바로 올라가서 템 먹지 말고 이쪽을 견제해줘야 돼. 주위를 견제해줄 수 있는데, 잠깐만, 잠깐만, 와꾸청의 힘으로 킬! 내가 봤을 땐 저기 창문으로.
내가 봤을 땐 저기 창문으로 넘어서 나와. 100%야. 저 뒤에 창문으로 넘어서 나와. 나 같으면 이렇게 넘어서 나와. 뻔해 뻔해. 빨리 조용해. 쉿. 얘 죽었어요? 야. 1대1이야. GG! 이겼어! 이겼어! <laughs>